부동산X파일 굿모닝 신소장의 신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웃으면 안 되는데 음, 드디어 파란만장이라는 단어가 어울리진 않지만 탄핵이란 절차에 네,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참 우리 국민들을 슬픔에 빠지게 하였고 또 분노케 만들었던 두 달의 여정이었죠. 이른바 질서 있는 퇴진은 질서 있는 탄핵으로, 이 개월간의 소위 무정부의 사태, 상태는 질서 있는 시스템과 질서 있는 집회 문화로 성숙한 민주주의를 보여주었던 우리 국민들은 현재 박 대통령의 혹은 여러 정치권에 얼마나 많은 배려를 보여줘야 될까요? 전 이번 것만 아니더라도 세월호 사태, 메르스 사태, 그리고 초기 내각 구성했었을 때의 그 잡음들과 이번에, 어, 탄핵 사태를 한번 살펴보게 된다고 한다면 참 나쁜 대통령이다. 왜 매년 매해 잘못된 처신과 운영으로, 운영으로 국민들에게 상처를 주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고하셨고요. 이만 내려오시고요. 그리고 친박 세력들과 함께 조용히 역사의 뒷페이지로 이름 석자 올린 거에 만족하시고 국민들에게 평생 사죄하면서 사십시오. 오늘은 이런 무거운 네, 시국에 박근혜 정부가 취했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한번 되짚어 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요. 아, 선 한 줄 요약을, 요약을 하자면요. 박근혜 정부의 이번 정책은 이른바 샤워실의 바보 같은 정책이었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경제학자 밀턴 프리드먼이 주장했던 샤워실의 바보는요, 국가가 경제 주-, 시장에 진입을 할 때, 개입을 할 때, 음, 규제를 바로 엄청나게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은 갑자기 능, 냉각이 되죠. 냉각이 되니까 또, 어, 그럼 엄청 완화를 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면 갑자기 또 가열이 되죠. 즉, 어, 샤워실 안에서 온도를 조절하지 못해서, 어, 온조, 아, 뜨거워 하면서, 네, <laughs> 온도를 내리면, 아, 차가워 되는, 네, 그런 형식의 거시적이지 않고 미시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어, 냉탕, 온탕이 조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어, 오 년에, 아, 사 년 정도의, 네, 부동산 정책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저는 이 정책과 반대되는 정책은 바로 고 노무현 대통령님의 부동산 정책을 한번 말해보고 싶습니다. 이천팔 년도에 우리가 그 미국발 금융위기가 네, 일어, 일어났죠. 그래서 우리 부동산이 가-, 실물 경기가 침체되게 되었는데요. 어, 누구 말처럼 뭐 대폭락 시대는 오진 않았어요. 대폭락 시대는 오지 않았지만 그 대폭락, 부동산 대폭락 시기가 안 왔던 이유가 중에 가장 중요했던 것이 그 전에 참여정부에서 여러 가지로 했던 투기 관련 규제책이 네, 주요했었죠. 물론 노무현 정권에서 가장 그 부동산 가격을, 어, 좀 올렸던 거는 바로 신도시로 인한 그 보상을 많이 해주긴 했습니다. 네, 이기 신도시를 발표를 했었거든요. 네, 그거를 제외하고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투기과열지구라는 거를 강화시킨다던가 재개발 재건축을 강화시킨다던가 아니면은, 어, 양도소득세 다수대, 다세대 주택의 중과세나 비 부재지주, 네, 비, 부재지주 토지에 대한, 네, 중과세, 그리고 비사업용 토지에 대한 중과세 등 여러 그 조세 정책과 그리고 금융, 금융정책, 엘티브이나 디티아이를 들 수 있겠죠. 그런 것들로 인해서 그나마, 네, 그나마 이천팔 년도 이후에 폭락이 아닌 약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가격 하락으로 멈출 수가 있었던 겁니다. 예전에 보도 셰퍼라는 유명한 자기계발서 그 <laughs> 작가가 있는데요. 그분의 책을 한번 살펴본다고 한다면, 음, 그, 그때 당시 이천팔 년도 이전에 이천 년 초반 동에는 우리가 잘 아는 뭐 북유럽권이나 아니면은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어, 이른바, 네, 그때 당시에 주택 경기가 다 글로벌 유동성이 좋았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그들의 엘티브이는 대부분 백삼십 퍼센트 정도, 백삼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음, 그리고 그거에 대한 갭 투자를 조언을 했었죠. 그러니까 그런 책은 이게, 어, 보도 셰퍼의 부, 뭐, 돈의 이동인가? 돈의 권력인가? 그냥 그런 도서에 나왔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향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네, 책이긴 했었습니다. 흥미로운 건 그 노무현 정권 때, 그러니까, 어, 참여정부 시절 때는 그때 정부, 지방정부의 수장은 이명박 전 대통령이었잖아요. 그때와 지금의 차이점은 그때는 이명박 전, 그때는 서울시장이었는데 뉴타운 카드가 있었죠.
뉴타운 카드로 있어서 그 십칠 대인가요? 그게 국회가 뉴타운 도리로 해가지고 그 뉴타운 공약만 발표하면은 당선이 될 수 있었던 그런 시절이 오기도 했었습니다. 중앙정부, 즉 가격을 조절을 하려는 노무현 정권과 그리고 이명박 전 서울시장과의 그런 저기 그 디커플링 되는 정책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물론 지금은 가격이 네, 하락 중이지만 그 전에 이천십사 년도, 이천십오 년도 구월달 이월 이일이나 삼일 내에 그 대책으로 인해서 이 년 동안 재개발 재건축을 엄청나게 풀-, 풀어줬었거든요. 그리고 민간 건설사를 위한 정책들을 많이 썼습니다. 하지만 그 지금의, 지금의 네, 지방정부의 수장이라고 하면 물론 서울시장이지만 네, 박원순 서-, 서울시장은 완전 그 행정적인 것을 동원해서 네, 행정적인 부분을 동원을 해서 네, 지금 재건축을 막고 있는 형국이죠. 네, 그러니까 지금과 그, 그, 그때와 그 중앙정부와 그리고 서울시의 스탠스들이 다 달랐다고 보시면 됩니다. 박근혜 정부의 부동산 정-, 구-, 정책은요, 구도심은 살리고 신도시는 죽이자 였습니다. 이유는 멍-, 민간 건설사를 위해서였고, 음, 구도심 개발이 심각, 심각한 문제가 컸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요, 이명박 정부 또요, 어, 구도심 개발에 주안점을 두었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공급의 끝판왕은 보금자리 주택이었습니다. 이 보금자리 주택은 정말 무서운 건데요. 민간 개발은 종상향을 하나 하는데도 목을 매는데 보금자리 주택은 이른바 그린벨트를 정부의 권력으로 풀어서 좋은 지역에 아파트를 싸게 공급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민간 건설사와 전혀, 네, 전혀, 네, 게임이 안 됐던 겁니다. 명백한 시장주의의 개입이었습니다. 이른바 원가 연동제, 연동제라고 하는 분양가 상한제, 어, 물론 이거는 노무현 대통령 때 활성화가 됐지만, 예, 분양가 상한제와 함께 보금자리 주택은 민간 건설사한테는, 어, 최고의, 네, 최고의 악당이었죠. 그것을 풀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천십삼 년에 이거는 그 박근혜 정부 때의 정책이지만 그 사일삼 대책인가요? 최순실 씨가 <laughs> 네, 먼저 검토를 거쳤던, 네, 대통령이 인가하기 전에 그 위에 <laughs> 인가권자가 네, 먼저 검토를 거쳤던 이 사일삼 대책에서 살펴보면 그 임대주택, 공공의 모든 주택들을 줄였어요.
공급을 줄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왜 그럴까요? 그런 것 자체가 공공에서 공급을 하는 것을 줄인 이유는 민간 건설사를 위해서 그렇습니다. 물론 민간 건설사가 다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주택을 공급하는 주체는 민간과 공급이죠. 이 둘이, 어, 조화롭게 그리고 사이클을 그 서로 보듬어지면서 그 균형을 맞추는 게 맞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민간 건설사를 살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네, 공급, 공공에서 하는, 예를 들면, 네, 보금자리 주택도 마찬가지예요. 그것들을 줄였거든요. 축소를 했습니다. 기존의 계획에서 축소를 했죠. 그것들이 바로 그 민간 건설사를 위한 정책을 한 겁니다. 그리고 가장 그 박근혜 정부 때 가장 그 히트였던 거는 바로 신도시를 만들지 않겠다는 거죠. 그리고 그 신도시를 만들 때 쓰이는 대표적인 법령인 택지정비 법령을 폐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정부 안에서는 부두-, 신도시를 만들지 않겠다라는 천명도 했었죠. 자, 신도시 공급이 없다는 거는 단 한 가지죠. 구도심을 개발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천십사 년 그리고 이천십오 년 구월 달에 각기 두 번에 걸쳐서 재개발 재건축을 완화를 시켜줬죠. 우리가 강남의 경우 재건축을 막는 경우 세 가지의 큰 장애가 있습니다. 음, 첫 번째는 예전 얘기지만 신규 조성 세대수. 예전에는 강남권에는 예를 들면 이천사 년도에서 이천육 년도 정도에 어, 사업시행 인가를 받는다던가 아니면 그때 사업시, 그 도시 계획을, 도시정비 계획을 수립을 했던 강남 재건축들은 신규 조성을 할 수 있는 세대수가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짐 일 대일, 예를 들어 보면 은마 아파트마저도 지금은 최고의 매머드급으로 아마 바뀔 겁니다. 하지만 그때 노무현 정권 때는 없었어요. 그 세대수가, 신규 세대수가 많이 적었기 때문에 이게 뭐 진행도 잘 안 되는 겁니다. 물론 그때 안전진단이라는 거를 엄청나게 강화를 시켜가지고 이게 안전진단이라는 것이 이른바 정치적인 이유로, 네, 그 정치적인 이유로도 안 되게 만들어 놨긴 했지만, 어, 그 세대수 자체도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 조합에서 지금 바라보는 거는 어마어마한 매머드급의 오십 층 이상의, 네, 그 대표적인 주거단지로 조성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이런 그 강남권의 여러 아파트, 예를 들면은 제가 은마 아파트나 아니면은 저기 개포 일 단지에서 네, 그 칠 단지까지인가요? 네, 그런 부분 재건축 같은 경우에서는 어, 이명박 정부 때 엄청나게 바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수익성이 제고가 됐죠. 그때 당시에 제가 하나 컬럼을 썼던 게 뭐냐면, 어, 예전에는 그렇게 세대수, 신규 세대수도 없고 재건축이라는 거에 자체에서 그 수익성이라는 게 눈에 보이는 수익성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엄청나게 상승을 했는데, 이명박 정부 때는 수익성을 제고를 시키고 그리고 매머드급 아파트로 변모를 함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하락하는 거는 역시 심리적인 요인이 부동산 투기에는 엄청나게 네, 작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어, 행정적인 태클은 아직은 유효하죠. 예를 들어 보면 지금 박원순 시장의 뭐 정책을 살펴보게 된다고 한다면, 어, 가장 끝판왕은 신규, 아니, 기존에 조성되었던 정비구역을 해제를 많이 시켰습니다. 서울 지역의 재개발, 재건축, 도시환경정비사업, 주거환경정비사업까지 포함한다면 약 반수가 네, 해제가 됐었죠. 네, 정비구역 해제가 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압구정 재건축이나 아니면은 한강변 재건축, 그리고 강남 재건축을 행정적인 요인으로 많이 막고 있고, 그리고 그, 그 산하에 뭐, 그 도시계획심의위원회나 그런 쪽에서는 조금은 수익성을 조금은 줄이는 방식으로 그 삶의 편의성을 더 높이기 위한 네, 그런 방식을 선호를 하고 있다는 것이 하나의 문제입니다. 문제라고는 할 수 없죠. 예, 아파트 하나의 그 지금 제 간, 아, 강남 재건축을 막는, 막는, 네, 장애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난립하는 조합과 상가시설의 소유자의 반대였죠. 상가시설의 소유자들은, 어, 강력하게 반대를 했던 게 예전과 지금과 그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법령이 약간 틀렸기 때문입니다. 그게 정비되기 전에 만들어졌던 네, 조합들이나 그것들은 그 상가 소유자들의 조합들은 직원의 기득권을 막, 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예 진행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상가 소유자의 네, 그 반대가 너무 심했죠. 그리고 크나큰 좀 그 조합 측에 일반 주거 그 주택의 조합 측, 아파트 조합 측에 좀 문제가 많은, 네, 물론 이게 개인적인 사견이지만 무리한 부탁도 많이 했었죠. 근데 그것이 바뀌어졌던 게 그 동의율을 좀 변경을 시켰어요.
그 재건축의 동의율을 그 동의 대, 그 일동의 동의율을 좀 완화를 시켜줬던 게 바로 이 상가 소유자, 시설 소유자들의 반대 때문에 강남 재건축을 좀 키우기 위해서 네, 그거를 반대를 그 저기 그 완화를 시켜준 겁니다. 우리가 정책을 한번 살펴보게 된다고 한다면, 그 재개발 재건축을 공부하게 된다고 한다면 정부가 발표하는 그런 네, 정책에 대해서 그리고 완화에 대해서는 이 완화가 왜 나오는지에 대해서 그 꼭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그 부분은 제가 뭐 뉴스에 나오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동해 일동에 일동에 어, 그 동의율을 완화를 시켰다는 이유는 어, 어, 물론 뉴스에는 워낙 많은 뉴스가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나올 수는 있겠지만, 네, 이거 딱 들어보면 아, 강남 재건축을 위해서 풀어주는 거구나 라는 게 눈에 딱 보입니다. 그만큼 강남 재건축을 그 옥죄는 하나의 방해이기는 했죠. 여하튼, 어, 박근혜 정부는 요번에 강남 재건축의 세 번째 그 완화도 시켜주면서 그 구도심 개발에 올인을 했습니다. 십일월 삼일 분양권을 죽이기 전까지 엄청난 부동산 정-, 분양 정책이 일어났었습니다. 악성 미분양뿐만 아니라 신규 주택 분양 시 그리고 일 가구 일 주택에 대해서도 양도소득세 오 년간 면제 정책을 취했었죠. 이런 것들은 거래에, 그 부동산 거래에 중점을 둔 정책이었습니다. 그 효과는 이천십사 년부터 슬슬 달아오르기 시작하는 부동산 시장에 이천십육 년 초중까지 가격 상승이 오르게 하는, 어, 그, 그 부분이었죠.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 뉴스에서부터 시작해서 아 뜨거워 하면서 네, 너무 풀어주다 보니까 이제 뜨거운 물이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했던 게 바로 십일월 삼일 강력한 규제 정책이 펼쳐진 겁니다. 그러면서도 강남 재건축은 막진 않았어요. 강남 재건축, 물론 강남 쪽에 신규 분양하는 것은 당연히 그, 어, 십일월 삼일 대책에 포함이 되겠지만 그 이후에 뭐 그냥 일반 그 강남 재건축은 막지 않았다고 볼 수 있겠어요. 어, 그런 거 보면은 어, 참 참여 시절, 참여정부 시절에는 정부가 아무리 시권을 보내고 강력하게 규제를 해도 항상 뜨거웠죠, 부동산에. 하지만 이번에 네, 이천십육 년 시월까지의 가격 상승은 이른바 그 이천십사 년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그렇게 많이 풀어졌기 때문에 가격 상승이 할 수 있었다라는 한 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예를 들면 이천육 년도 그 우리가 그 지금 노무현 정권 때 항상 뭐 막, 막았거든요. 여기를 막고 또 어느 지역을 지정을 하고 투기과열지구로요. 그러면 항상 다른 지역이나 다른 분야에 풍선 효과나 아니면 전이 효과가 일어났었는데, 이번 정책에서는 어, 이번 그 십일월 삼일에 네, 그 규제가 발표가 되고 나서 가격이 떨어지고 전이 효과나 풍선 효과가 안 일어났다는 거는 그때와 다르게 지금은 이 가격의 상승이 그 박근혜 정부의 인위적인 가격 올리기에, 어, 올리기에 부응을 했던 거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그널, 그러니까 규제에 대한 시그널과 그리고 규제를 시행을 했을 때는 가격이 푹 꺼진 겁니다. 아, 자, 이번에는 진보 정권이 탄생될 가능성이 높죠. 네, 노무현, <laughs> 그, 문재인 대통령, 네, 이 될 수도 있겠죠. <laughs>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차기 정권에는 어, 신규 신도시가, 신도시가 좀 발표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물론 동탄이라는 엄, 엄청난 숙제, 이게 동탄이 무서워요. 무서워요. 지금 그 이 노무현 정부, 그러니까 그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스케일이 좀 달랐어요. 일기 신도시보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 이기 신도시에 발표됐던 그 신도시들은 조금 이렇게 굵직굵직한 신도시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지금 그것들도 지금 어, 분양이 안 되거나 상가가 비어 있는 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합수 효과도 조금은 있어서 조금 신도시 발표에도 부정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진보 정권은 그 과밀 억제를 규제를 하고, 그리고 그 국토의 전 국토의 효율적인 개발을 조금 원하는, 네, 그런 쪽으로 원하는 정부이기 때문에 아마도 신도시나 아니면 택지 개발에 어, 조금 초점을 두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이천십이 년 대선에서 그 노-, 문재인 대통령 그 후보가 그때 당시 후보였죠. 네. 서로 부동산 정책을 한번 제가 비교를 해보자면 아마도 요번에는 민간 건설이나 그리고 임대사업자들이 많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게 큰 얘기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 보면 요번에 그 임대소득에 대해서 그 이천만 원 이하에 대한 임대소득에 대해서 비과세됐던 것들이 지금은 과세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금리, 금리 문제, 금리 문제는 이거는 중-, 중차대한 문제이긴 하죠. 세 번째, 세 번째는 공공에 대한, 그 진보 정권은 공공에 대한 공급을 중요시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임대주택에 대해서 공급, 공공임대주택에 대해서 많이 활성화를 시키고 있겠고요. 그리고 그 대기업의 임대주택 사업 뉴스테이죠. 그 뉴스테이도 일반적인 주택에 대해서 그 임대사업자분들에겐 안 좋은, 안 좋은 하나의 방해물로 당연히 크게 다가오게 될 겁니다. 어, 그런 것을 살펴본다고 한다면 임대사업자분들한테는 요번엔 조금은 문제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문제는, 더 문제는 뭐냐? 물론 금리라는 거는 가, 가장 크지만, 어, 사람들이 노, 노령화가 많이 됩니다. 노령화가 많이 되고, 그리고 노령사회가 된다고 한다면 임대사업에 대해서, 임대사업에 대해서는 얼마를 조금 덜 받지만 그래도 불로소득이다. <laughs> 네, 그런 분들 많이 생각하는 사람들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임대소득 자체, 그리고 임대 물건, 임대사업 수익형 부동산 자체의 수요는 아직 괜찮지 않을까. 하지만 현재로서는, 미시적인 그 현재 자체에서는 네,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임대사업자분들이 조금은, 어, 피해를 보는 그 몇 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긴 합니다. 자, 오늘은, 음, 일반적인, 네, 그, 그 박근혜 정부에 대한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마음이 착잡하시고, 그리고, 어, 힘들으셨을 거예요. 이번 두 달 동안요. 이념을 떠나서, 그리고, 어, 진보 보수를 떠나서 이 두 진영에 어마어마한 핵폭탄을 한 사람이, 네, 던져준 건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불확실성이라는 게 사라졌죠. 탄핵이라는 게 가결이 됐고, 그리고 물론 헌재의 판결을 받아야 되겠지만 우리 그, 그 동안 국민은, 우리 그 시, 그 질서 있는 국민은 기다리면서 한번 그 추이를 볼 겁니다. 네, 여기까지 부동산 X파일 굿모닝 신소장의 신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